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읍에 있는 lavender 허브원을 가려고 해요.
입장료는 2명에
10,000원.
한 사람당 5,000원이에요. 정읍 시민은 공짜고.
공짜. 무료.
야, 좀 10,000원이긴 좀 비싸긴 한 것 같다.
아직까지는 뭐 그렇게 꾸며놓은 게 많진 않은 것 같은데 입장료 받은 게 조금 아쉽다. 그치?
아, 입장료 한 2,000원 정도가 딱인 것 같은데.
응.
아, 근데 향기는 죽이네.
향기나? 벌 엄청 많다, 오빠.
조심해라. lavender 천지.
벌이 이렇게 많을 수가?
어린 왕자가 여기 있네. 이게 허브원이에요. 우리 작년에 왔는데 작년보다 길이 좋아졌다 여기.
어, 길이 훨씬 좋아졌어.
그치?
작년보다 lavender가 좀 커진 것 같지 않아?
애들이 자랐어.
그지?
아, 근데 이쁘다. 이 나비들도 많고.
어. 오빠 근데 벌이 너무 많아서 사진 찍을 수 있겠어?
어.
<laughs> 무서워. 또 있...
조심해라.
음.
아, 머리가 맑아지네.
그러게. 머리가 맑아지네.
이 길도 이쁜데? 어. 다 보라보라하네. 그늘이 좋아? <laughs>
저는 생명이야.
저 위에는 이제 만발했네. 이 입구는 좀 더한데.
어, 저기로 가볼까? 오빠, 고인돌.
어? 저기 고인돌로 가자.
그래.
저기 갔다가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자.
저기가 뭔가 포토존 같아.
이쁘네.
오빠, 우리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자.
콜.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와우, 허브 아이스크림이야?
어, 예쁘지?
어, lavender 아이스크림. 이런 거 봤나요?